어서오세요. 화식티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어, 지수를 계속 추적을 하고 있죠. 근데 그 수치가 또 변동이 됐고, 어, 조금 음, 요번 주 그리고 내일 옵션 만기가 있어서 내일 얼마나 옵션 쪽에서 흔들어서 지수에 영향을 줄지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흘러갈지 그건 아무도 알 수 없죠. 음, 요번 금일 매매를 하면서 자금 수치가 조금 변했는데 내일까지 자금 수치에 대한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또 알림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화식티비는 주식 긍정 종목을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 모든 것은 화살표로 여러분들하고 말을 합니다. 미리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네, 달아주셔도 감사하고요. 그리고 당부 말씀을 드리면 유튜브 외 메신저 사이트는 절대 현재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사칭을 주의하시고요. 뭐 유명하진 않습니다. 근데 미리 알림, 앞으로 또 유명할 수 있으니까요. 네. 자, 공지는 어서 오세요. 네, 화식티비 특화된 프로그램 시스템으로 네, 종목 분할 매수 시점 계좌관리 무료로 공유하는 곳이죠. 즉, 음, 주식 적금 계좌를 운영하는 특화된 채널이기도 합니다. 일 대일 댓글 및 상담은 자본시장법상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밤 열 시에 하는 혹은 월요일날 네, 장중 방송하는 실시간 방송에 오셔서 질문을 주시면 상세하게 여러분들 답변 드리고요. 또 이렇게 영상에서, 녹화 영상에서는 어, 좀 궁금했던 거, 이해가 안 갔던 부분을 네, 또 오셔서 질문 주시면 또 이해가 갈 수 있게 어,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는 것은 월요일하고 월요일부터 이제 토요일까지 밤 열 시에 공개 실시간 방송을 합니다. 월요일에는 이제 월요일 날만이에요. 낮 아홉 시 장중 방송 단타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투명성 있고 직관적으로 화살표가 들어왔을 때 우리가 진입을 했을 때 수익이 나는지 그런 것을 볼 수 있죠. 현재 삼 주 동안은 손실이 없었고요. 손실 중인 지금 종목은 있고요. 나머지는 수익을 챙겼네요. 화식티비에게 큰 힘이 여러분들한테 줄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줄 수 있는 건 구독, 알림 설정, 댓글, 좋아요 꼭 누르시고 지인에게 영상도 공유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화식티비에서는 현재 예, 팬, 멤버십 팬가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내용들이 다 영상의 설명란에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화식티비에 대해서 지금 처음 왔어요, 영상을 보게 됐네 해서 화식티비는 어떻게 운영이 되고 어떻게 생겼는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한 것들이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화식티비 알아보기, 그래서 일, 이, 삼이 있고요.
그리고 종목 비중, 계좌 비중 관리, 한국 주식, 미국 주식에 대한 거, 그 영상도 있습니다. 화식티비 채널 이제 홈페이지를 음, 어떻게 활용해야지 네, 주식 적금 계좌라든가 한국 주식, 미국 주식, 그리고 지금 진행되는 종목들을 조금 활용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이렇게 좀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음, 주식 적금이란 여러분들이 그냥 매달 적금을 넣으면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잘못된 화식티비의 주식 적금 이해, 그런 부분을 또 설명한 부분이 있습니다. 주식 적금은 매달 주식을 사는 게 주식 적금이 아닙니다. 그건 잘못 이해하신 분들이 그냥 용어를 듣고선 어, 그렇게 하는 건가 보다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화식티비에서 계좌 관리를 어, 화식티비만의 특화된 그 방법으로 계좌 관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도 영상으로 남겨놨고요. 또 이제 한국 주식 매수, 그리고 미국 주식 매수, 이 부분에 대해서 묶음, 어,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면 폴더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그 안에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종목, 공개적으로 이제는 시작하고 있는 추천하고 한 종목들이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관심 종목이 아니고요. 미국 주식도 그렇고요. 그리고 화식티비를 그동안 댓글이나 궁금사항들 질문 주신 거 큐 앤 에이 그리고 묶음으로도 해놨습니다. 그리고 현재 오늘도 지수 관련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지만 그동안 지수 관련해서 어떻게 진행돼 왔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식티비 소통 게시판 바로 가기, 물론 홈페이지에서 커뮤니티를 누르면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영상에서 바로 갈 수 있게 이렇게 링크를 해 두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지수도 오늘 말씀을 드리죠. 오늘 종가 기준, 그리고 오늘까지 돈에 환산된 수치를. 하지만 내일 또 돈이 들어오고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수치가 변동이 됩니다. 제가 드린 어, 수치에서 변동이 되면 그 수치가 어, 맞을 수도 있고 미세하게 틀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실시간으로 음, 커뮤니티에 다시 재차 올려드려요. 어, 영상으로는 지금 이 수치를 올려드리지만 어, 이게 아니라 실질적인 확정된 수치는 다른 겁니다 해가지고 네, 미리 이탈이 될 수도 있겠죠. 자금이, 자금이 아직 이탈이 아, 빠져나가지 않았다. 그러면 수치를 다시 여러분들한테 이 커뮤니티에다 다시 올려드려요. 그래서 어, 먼저 구독하신 분들한테 전체적으로 알람이 갈 수 있게 그렇게 메시지를 보내도 드리지만 공개적으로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구독하고 알람 설정 해두시면요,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변경된 사항을. 자, 그리고 비즈니스 문의 메일, 여러분들 여러가지 질문사항들도 주셔도 되는데요. 답변은 못 드릴 수 있어요. 실시간 방송 오셔서 어, 질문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밤 열 시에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 내용들은 다 설명, 영상 설명란 거기에 이렇게 제가 올려드린 거를 여러분들한테 조금 한눈에 조금 이해 가게끔 설명을 한번 드렸고요. 자, 지수 관련해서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금을 우리가 공매도 지금 금지 구간이라서 전체적인 큰 종목들이 신용이 풀로 차 있을 정도예요. 왜? 공매도를 못 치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 단합만 된다면 상승 쪽으로만 어느 정도 물량만 잡아주고 크게 팔지만 않는다면 상승 쪽으로 간다는 유리한 점이 있, 있겠죠. 그래서 지금 기관 외국인 쪽에서도 엄청난 네, 신용 물량들이 진행이 되고 있겠죠. 우리는 개인들이 산다고 계좌에는 증권사마다 이렇게 표기가 될 수 있지만, 개인이 살 수도 있지만 기관 외국인들도 개인 계좌로 보일 수 있게 매수, 매집, 매집이라고 하죠. 음, 그거를 모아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외국인은 팔고 기관은 파는데 어, 개인들이 많이 샀네. 이게 진짜 개인들이 많이 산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자신의 계좌들은 이렇게 파는 것처럼 보이고 표면적으로 다른 개인 계좌 그걸로 자신의 물량을 잡아가는 걸 수도 있다. 확정이 아니라 이런 사고도 같이 가져가면서 우리가 조심조심 의심하면서 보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수치를 명확하게 여러분들하고 오늘 종가 기준으로 자금 들어온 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옵션 만기가 있기 때문에 크게 흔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부드럽게 넘어갈 수도 있어요. 무조건 옵션 만기가 있다고 해서 뭘 흔든다? 근데 이상하죠. 주식을 하는데 왜 옵션을 신경 쓸까요? 그죠? 그만큼 관역 그 연관이 있으니까 그렇겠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 국내 선물 기준으로 이팔칠 점 오 이 자리를 안착하면 상승으로 일단 생각하는 게 긍정적으로 맞습니다. 현재는 이 수치보다 밑에 있습니다. 현재는 이 수치보다 밑에 있는 이팔육 점 일입니다. 근데 아 그러면 이게 안착을 해야 되려면 이팔칠 점 오를 살짝 돌파만 했다고 그래서 안착이 아닙니다. 돌파라고 이 선 위에서 어, 움직여 줘야겠죠. 그래야 안착입니다. 그러면 상승 쪽으로 갈 확률이 크다라는 거예요. 내일은 이렇게 수치를 놓고 보시면 돼요. 이 밑에서 논다? 그러면 일단은 최소 아무리 좋아도 박스 아니면 하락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코덱스 레버리지로 이제 보면은 수치는 항상 이걸로 잡아드렸죠. 만 이천사백육십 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오늘 종가 기준으로 마감이 된 거고, 이제 내일 또 아침이 되고 하면은 이제 자금이 움직이겠죠. 오전장 하면서. 그러면서 요걸 이탈할 수도 있고요. 이탈하려면 지수 관점에서 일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가 더 나와야 돼요. 나올 수도 있겠죠. 오늘 나스닥 관련해서 미국장이 하락을 한다면 우리나라는 갭하락을 할 수도 있고요. 미국장이 빠진다 우리나라 무조건 빠지라는 법도 또 없는 거고요. 오늘 또 미국장이 좋으면 또 갭상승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선물에 이팔칠 점 오를 안착을 하고 위에서 움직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수치는 일단 하루 이틀을 또 delay가 될 수도 있겠죠. 저는 현재 금요일까지는 추적을 계속 해나가고 있고 있습니다. 근데 갑작스럽게 안 좋은 상황이 갑작스럽게 오겠죠. 그런 상황은 그럴 때 준비하고자 미리 여러분들한테 이 수치를 말씀을 드리면서 추적을 하는 거예요. 코스, 코덱스 이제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는 만 구십 원. 근데 돈이 너무 잘 들어와서 잘 올라가고 있어요. 원래 이거를 믿고선 진행을 하는 게 일 순위입니다. 일 순위. 근데 지금 자금이 너무 이상하게 잡혀요. 그래서 제가 같이 병행을 하면서 조심조심 폭등과 폭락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모르죠. 그거 아니면 뭐 박스죠. 박스는 우리가 머릿속에 항상 넣고 있는 음, 생각이니까, 시나리오니까, 아, 폭등이 나올까 폭락이 나올까. 그러면 아, 어느 한 기준을 어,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폭등이다 생각하고 우리가 관리를 하자. 하지만 이탈하면 아, 폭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또 관리를 해주는 거죠. 하지만 그전에는 박스와 박스를 기준으로 잡아놓고 머리에 박스를 머릿속에 기준 놓고 이 수치가 이탈하느냐 안 하느냐, 이 수치를 올라가느냐 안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이제 폭등과 폭락이 이제 가능성을 한번 우리가 검토해 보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 이 수치를 잘 기억하시고요. 잊지 않으시고요. 한번 금요일까지, 오늘 이 금액이 금요일까지 가는 건가요? 아니요. 제가 또 수치가 또 변하고 아슬아슬하게 자금들이 움직이면 또 영상으로 또 내일도 올려드릴 수 있으면 드리고요. 뭐 굳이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하면 그냥 이대로 유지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변화가 생기면 영상을 올려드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급하게 변화가 되면 화식티비 홈페이지 커뮤니티에 오시면 어, 수치로 일단 글씨로라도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식티비는 중, 주식 긍정 종목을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을 모든 것을 종합 데이터를 네, 분석하여서 이렇게 화살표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영상도 지인분들하고 공유를 해주시고요. 밤 열 시에 공개방송도 진행하니까요. 오셔서 음, 궁금한 점 네, 체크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